골수 이식, 조혈모 이식, 이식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듣고 싶은데요.
음, 과거에는 다 골수이식이라고 그랬죠.
지금
왜냐하면 사람의 피를 만드는 그 조혈모세포는 뼛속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우리 인체에서 가장 큰 뼛속에 들어가 있고요. 사실 처음, 음, 그러니까 임신이 돼서 태아가, 배아가 생겨서 한 오 개월 성장할 때까지, 엄마 뱃속에서 오 개월 정도 태아가 성장할 때까지는 피 만드는 세포는 대개는 간에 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태어나기 직전까지 서서히 뼛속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 어, 그 세포 태어날 때쯤 되면 이제 거의 대부분의 피 만드는 조혈모세포는 큰 뼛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가령 골반 쪽이 가장 많은 조혈모세포를 가지고 있고요. 골반 뼛속에. 그 다음에 이제 대퇴골 어느 쪽이 많고, 그 다음에 뭐 척추뼈에도 골수가 이제 쭉 있고요. 갈비뼈에도 있고, 그 다음에 두개골의 그 밑에 기저골 쪽에도 피를 만드는 세포들이 거기에 자리 잡고 있죠. 그래서 그 골수 이식을 할 때는 대개 이제 제가 링거 한 병 정도, 약 한 일 리터 정도의 그 피 만드는 세포를 뼛속에서 뽑는데, 그 많은 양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결국 양쪽 골반에서 뽑게 되죠. 그게 대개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까지 이제 그런 방법으로 많이 이루어졌고요.
예.
그 이후에 이런 뼛속에 있는 피 만드는 세포들이 어떤 특정 자극을 가하면, 그리고 항암요법을 쓰고 한 일정한 기간이 지나거나 또는 백혈구 숫자를 올리는 조혈 촉진제를 주사를 해서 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경과하거나 이러면 뼛속에 들어가 있던 피 만드는 세포가 혈액 속으로 가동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흘러나오는데 그거를 이틀에 걸쳐서 그 세포를 음, 백혈구 분반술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그 세포만 선택적으로 따내서 영하 백구십육 도에다 얼려놓고 있다가 환자한테 대량으로 항암제를 투약하고, 이 음, 대량으로 투약한 항암제에서 환자의 몸속에 있는 모든 피 만드는 세포와 암세포가 다 없애버린 다음에 그 세포를 다시 넣어주는 거죠.
네.
그걸 이제 자가골수이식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형태로 오늘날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방법의 특징 중에 하나는 전신마취가 필요 없는 거고요.
음,
대개 골수를 뽑으려면 약 한 시간 내지 한 시간 반 정도 전신마취를 하고 뽑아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불편한 상황인데 그런 거를 이제 대폭 줄일 수 있다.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말초혈 조혈모세포 이식이란 말이 쓰여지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골수 이식 이 한 가지 가지고는 이 두 가지를 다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다음에 통합해서 이제 조혈모세포 이식으로 쓰게 됐고요. 그 이후로 어, 또 하나 피 만드는 세포의 소스가 아이가 태어날 때 그 태반 피에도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돼서 어, 소아과 영역의 이런 혈액암 쪽에서는 제대혈 이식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물론 성인한테는 제대혈의 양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성인한테 적용하기는 어렵지만 어, 체중이 많이 나가지 않는 소아의 혈액암에서는 이런 제대혈 이식을 많이 해서 오늘날 이 피 만드는 세포의 소스를 제대혈, 말초혈, 그 다음에 골수 이 세 가지를 다 쓰기 때문에 조혈모세포 이식이란 말로 통일해서 사용하는 겁니다.